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스타, 종편의 스타, 법조계 스타 서정욱 변호사입니다. 네.
박사님 이번에 방송국 옮겼잖아요.
네.
정말 이제 축하드리고 저는 이제 교대로 오니까 더 사무실에 가까워져 가지고 이제 뭐 좋게 됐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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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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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초동의 그 집회 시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위해서 근거지를 광화문 집회를 못하니까 광화문에서 서초동으로 옮겼는데요. 그 책, 그 잘 나가고 있습니까? 서정욱의 책, 제목이 뭐더라?
백인의 인물로 본 우리 역사인데요.
백인의 인물로 본 우리의 역사. 아우,
여러분이 이제 많이 사주셔가지고 뭐 지금 이게 찍은 거는 다 팔 것입니다.
예, 아유, 그래도 관심 있는 분들, 그 인터넷 서점에서 다 파니까요.
예.
아, 그 조금 전에 읽다 말았는데 재밌더라.
예.
예, 예. 챕터별로 쫙 인물별로 있으니까 읽기 편합니다.
네. 네.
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광폭 행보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에 들어갔습니다.
예.
입당했어요. 네.
저번 주에 저희가 최재형 원장의 3대 전략 이걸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첫째는 이제 흠결 없는 후보론.
네.
본인은 이제 도덕적으로 아직 검증될 게 없죠. 뭐 현재까지 사돈의 8촌까지도 뭐 놓은 게 없잖아요.
네. 네. 털어봐야 뭐 좋은 것만 나와.
그래서 이제 흠결 없는 후보론.
<laughs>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정통 보수층 결집론.
네네.
정통 보수 결집론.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제가 전략할 때 바로 이제 전격전, 속도전.
음. 예.
이런 이제 이야기를 저희가 3대 전략 했잖아요.
했죠. 예.
어떻게 최재형 원장 측에서 이 방송을 봤는지 너무 이게 광속 행보, 정말 속도전을 해가지고 상당히 깜짝 뭐 정치 출마하자 말자 바로 이제 권영세 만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입당해버린 이런 이제 광속 행보를 보이잖아요.
<laughs> 예. 국민의힘에 입당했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캠프에 몇 분 이게 만나봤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뭐라고요?
차선 있죠. 박사님 이게 운전하잖아요.
예. 아, 운전의 차선.
운전할 때 이게 앞에 차를 추월하려면 같은 차선으로 갈 수 있습니까?
예, 예. 아, 그렇지.
차선을 이게 바꿔야 앞에 차를 추월할 거 아니에요.
예.
윤석열이가 앞에 차가 달리고 있어.
달리고 있어. 아.
그럼 최재형 원장이 이걸 추월해야 돼.
예.
근데 같은 차선, 같은 방법으로 추월하기 힘들죠.
아, 어렵죠. 예.
그럼 이게 다른 방법을 써야 돼요. 차별화.
아, 그렇지. 아.
차선을 변경해야만 이게 추월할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윤 총장은 이제 제3지대 머무르면서 아직도 이게 국민의힘 입당에 대해서 뭐 미적미적하고 심지어 이제 아예 입당 안 하고 11월 달에 바로 이제 결선 투표 단일화하자 이런 이제 주장도 많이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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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종인이 특히 많이 하죠.
그리고 그 주장은 저도 이제 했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럼 이게 뒤에 따라가서 똑같은 방식으로는 추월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더 의식에서 윤석열 총장과 차별화를 위해서 차선을 변경해서 오히려 추월하는 이런 이제 전략으로 입당한 게 아닌가 현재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제 들어가서 국민의 힘을 잘 이제 잡을 수 있느냐, 거기서 1등으로 갈 수 있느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 잘 해낼 걸로 보고요. 자, 이제 뭐가 문제입니까?
지금 이게 그 여당에서 이제까지는 이제 윤석열만 맹폭을 했잖아요.
네.
이제 최재형 원장에 대해서도 완전히 비판에 십자포화 있잖아요.
아, 시작했더라고. <laughs> 예.
십자포화를 이게 엄청나게 퍼붓고 있습니다.
근데 할 게 없으니까 감사원장 그만둔 거 가지고선 <laughs> 하더라고. 아,
지금 이게 그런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당에서도 임기 중에 권력기관장이 임기 중에 그만두는 거는 정치 중립성을 훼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을 많이 했잖아요.
예. 뭐 그거 가지고 시비 걸더라고. 네.
그리고 이제 정세균이 있죠.
예.
정세균이가 이게 가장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어요.
예.
정세균이가 뭐라 했냐면 이게 그 최재형 원장 보고 이거는 이제 국민 배신, 신의 배신, 그 다음에 원칙 배신, 모든 게 배신이야.
야, 말 같은 소리야 말이야.
국민을 배신하고 신의를 배신하고 원칙을 배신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비판하고 있고요.
아이, 예.
그리고 이게 가장 심한 거는 정청래죠.
정청래. 예.
정청래는 이게 입이 하수도입니다. 입이 하수구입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거친 막말을 많이 하면 입이 상수도가 아니고 하수도야.
아이, 나 진짜. 하수도야. 예.
정말 이게 쓰레기 배설물 있잖아.
아.
근데 뭐라고 했냐면 정청래는 야, 독립운동 하다가 노선 안 맞으면 이게 곧장 친일파가 되면 친일파 아니냐.
어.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독립운동이고 이게 안 하는 게 노선 안 맞으면 이게 친일파 아니냐.
그니까. 어.
이런 이게 말도 안 되는 지금 이게 좌파들이요.
예.
공격을 퍼붓고 있잖아.
예, 예.
그래서 어떤 분이 이게 최재형 원장이 좀 명분이 약한 거 아니냐. 윤석열보다 더 약한 거 아니냐. 윤 총장은 이게 그래도 한 몇 년 탄압받았잖아.
예.
근데 최 원장은 어떻게 보면 이게 그 탈원전 감사 있잖아요.
예, 그때부터 이제 말.
그거 정도인데 이게 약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지금 이게 그 감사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정치적 중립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독립성이에요.
그럼요.
감사원법에 독립성이 돼 있잖아.
네.
근데 이 독립성을 훼손한 게 문재인 정권이에요.
그럼.
그리고 이게 민주당 의원들이 독립성을 훼손하면서 계속 이게 사퇴를 강박했잖아요.
예.
따라서 저는 과연 이게 누가 먼저 감사원의 독립과 정치 중립을 훼손했느냐 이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문재인 정권 심판 이거보다 이게 더한 명분이 뭐가 필요하냐.
예. 청와대죠. 그럼요. 예.
명분은 이게 충분하고요.
예, 그 이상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뭐 어리 어리 하는데 이 뭐 그럼 이게 문재인이가 뭐 완전히 조폭처럼 해가 최재형 원장이 한 자리 던져준 겁니까?
절체절명이에요. 예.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
대통령이라는 직위에서부터 최재형 원장이 법관으로서 이게 훌륭하게 오니까 그럼 이게 가장 적임자니까 감사원장이 임명한 거는 이게 다 이게 법에 따라 프로세스 따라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요.
이게 뭐 개인적으로 뭐 조폭처럼 은혜를 베푸는데 너 배신자 아니냐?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예.
따라서 저는 이런 사사로운 이게 조직관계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따라서 저는 뭐 배신자 이게 프레임 공개하는 거는 전혀 안 맞고요.
예.
오히려 최 원장은 국가와 또 국민을 위해서 나선 그게 더 큰 의리다.
사명감을, 예.
저는 이게 명분은 충분하다.
예.
이렇게 봅니다.
그렇죠. 명분 충분하고, 이제 그 이상 명분 없죠. 예. 문재인 정권 지금 나라를 바로 세우자는 명분은 아버지의 유언도 그거였고, 예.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예. 네.
지금 이게 일단 그 캠프 구성원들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참모진.
예.
네.
근데 그 윤 총장은 상대적으로 이게 중도 또는 이게 진보에서 넘어온 분들, 이런 분들이 이게 주축을 좀 이루고 있죠.
음. 음. 네.
지금 상당히 보면 정통 이게 보수 인사는 잘 안 보이잖아요.
네. 예.
그 캠프에.
예.
그런데 그 상대적으로 이제 최재형 원장은요, 일단 이제 그 총괄 캠프가 김영우 의원입니다.
음.
영우.
김영우, 예, 맞아요. 삼선이죠. 예.
이분은 이게 그 MB계죠.
네.
삼선인데 이제 그 YTN 기자도 하고요. 이분은 이제 그 상당히 그 국방위원장 됐습니다.
음.
국회. 나름대로 이게 삼선 의원이고 좀 이게 합리적인 평가를 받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는 이제 그 윤석열 총장 캠프에 보면 그게 그 이석준이잖아요.
네. 네.
그분은 이제 국무조정실장이거든요.
음.
따라서 이제 그 정치인이 없어요.
음.
그 캠프는.
예. 이번에 김영환 들어갔던 자기가 자발적으로.
그분은 이제 그 불러서 간 게 아니고 본인이 이제 그 자발적으로 이제 도와준다고 오늘부터
예. 어떻든 뭐 오늘부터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그냥 뭐 문직이라도 하겠다고 이제 출근 일단 한 케이스고요.
네. 예.
근데 그 실제 이제 그 공식 그건 아닌데 이번에 그 김영우 의원이 이제 그 좀 맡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게 정무 감각은 좀 있어 보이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조대환 이분이 이게 보통 어린는 분이 아닙니다.
조대환. 음.
박근혜 대통령 마지막 그 민정수석이잖아요.
네.
상당히 그 박 대통령에 대해서 의리도 지키고 이분이 이제 여러 지휘단체를 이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고영주 변호사 있잖아요.
고영주 변호사. 예.
이분도 이게 유명하죠.
예.
문재인이 공산주의자.
그러면.
이런 분들도 이게 적극 좀 나서고 있고요.
네.
상당히 그 법조계에서도 이제 또 판사 출신하고 검사 출신이 약간 갈리는 것 같아요.
네.
뭐 검사 출신들도 특수공화 다 달리지만 그래서 이제 그 상당히 인물은 지금 많이 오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오늘 공개적으로 김용판 있죠.
네. 아, 그 김용판.
김용판.
예?
이분이 이게 옛날에는 이제 윤석열 총장 입문할 때 윤 총장 보고는 이제 그 사과해라.
예. 예. 그 김용판.
당신에게 수사를 왜 도끼가 나무를 찢으면요.
예. 예. 네.
그 도끼는 기억을 못하지만 이게 찢긴 나무는 오래 기억한다.
아유, 기억 정도가 아니죠.
그러니까 윤 총장은 이게 도끼로 수사를 했는데 본인에게 나무가 내가 찢겼다는 거예요.
예. 음.
그러면서 이게 그 사과해라 이렇게 비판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분이 이제 공개적으로 최재형 원장을 지지한다. 이렇게 그 현역 의원 중에 1호가 나섰고요.
예. 예.
앞으로도 이게 그 지지세가 지금 당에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그 눈덩이처럼 지지세가 불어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입니다.
음. 음. 네. 결국은 뭐 나중에 윤석열 총장하고 비슷비슷해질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예.
자, 참모진도 이제 진영을 어느 정도 갖췄고, 자, 이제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그 결국 보수가 이제 그 두 분의 대결로 갈 것 같아요.
윤석열, 최재형, 최재형, 윤석열.
지금 이제 만약에 윤 총장이 안 들어올 가능성도 있죠.
네.
11월 달까지. 그러면 이제 그 장외 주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또 소리그를 할 것 같아요.
윤석열이 올라오고,
왜 그 미국 야구도 보면 이게 뭐 퍼시픽 리그, 뭐 센트럴 리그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 나중에 월드 시리즈 하듯이 우리도 한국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게 그 저희도 이제 그 국민의힘에 저람하게 이원화 돼가지고 국민의힘의 시리즈, 그 다음에 그 보수 야권인데 장외 시리즈.
플레이오프. 장외 시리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그 철성연대,
철성연대는 뭐야?
안철수, 윤석열. 지금 이게 만나 철성연대를 하거든요.
철성연대. 야, 철석궁합이다.
그러니까 두 분은 이제 그 오히려 이제 단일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철성연대. 예. 예. 네.
김동연도 이제 입당은 좀 이거 아직 재고 있거든요.
예.
김동연도 이게 장외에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뭐 장성민 있잖아요.
아직 장외고, 예.
호남에.
예.
이런 이제 그 장외분들이 하나 리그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최재형 원장 있잖아요.
예.
들어온. 그러면 이쪽은 이제 그 뭐 원희룡, 홍준표, 유승민, 뭐 여러 분 이게 김태우 지사도 출마 선언했고, 그 다음에 황교안 대표, 여러분, 하태경.
홍준표, 뭐, 유승민, 뭐, 하태경도 일단 선언을 하긴 했어요.
예.
뭐.
그래서 이제 저는 오히려 이게 두 개 리그로 갈 가능성.
그거 더 좋아.
국민의힘의 하나, 그 다음에 장애 하나에서 월드시리즈처럼 챔피언을 가리는.
예. 나는 그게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도 흥행 효과도 있고요.
예.
거기 잘못 들어가서 또 휘말리면 또 그렇고. 자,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박사님은 이제 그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중에 2부에 윤석열 할 때 하겠지만, 저는 이제 한 군데 다 모여서, 예, 그 국민의힘에서 했으면 좋을 생각인데, 지금 이게 돌아가는 게 제일 문제가 이게 그 이준석이에요.
예. 예, 예. 아, 그건 2부에서 합시다. 예. 예. 이제. 네.
윤 총장이 안 들어가는 게 지금은 이제 이준석 그 리스크가 제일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번에 그 여가부 통일부 없애야 된다는 거 있잖아요.
예.
이거야 찬반에 있어요.
예.
저도 개인적으로 작은 정부 좋아합니다.
예.
그렇지만 이게 그 여가부 통일부 없애는 거는 시점도 안 맞고 본인의 일이 아니고 대권 주자가 할 일이에요. 그런 게 대통령 공약 있잖아요.
예.
대선 주자가 나중에 이기고 나서 할 일이지 지금 이게 막 없앤다니까 논란만 일으켜 버렸잖아.
그리고 이제 그 송영길 만나가지고 또 이게 전 국민 다 지원금 다 줘야 된다.
그 뭐죠? 지원금.
이거는 이제 우리 보수 철학이나 당론과 안 맞잖아요.
보수 철학은 안 맞는 거예요. 우리. 예.
그리고 이게 그 최고위원이나 아무 절차가 없었잖아요.
네.
그 수습한다고 이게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평론가적인 그냥 막 그냥 의견 던지기 막 해버린 거야 그냥.
그러니까요.
예. 다르지 평론가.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윤석열 총장 이런 쪽에서 이준석 리스크 때문에 좀 이게 입당을 좀 이게 상당히 꺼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마 이제 그 2부 리그로 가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음. 음. 네. 네. 음. 음.
오늘은 이제 그 결론은 2부 리그 가면 이게 윤석열과 최재형 두 명이 월드 시리즈에서 상당히 붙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이 붙는다. 막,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여기서 제가 이게 꼭 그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네.
두 분은 대체제 아닙니다.
아이, 그럼요.
보완제입니다.
예.
두 분에게 그 대체, 서로 이게 대체하는 게 아니고 보완제가 돼야 돼요.
서로. 아니, 서로 보완지야. 그럼 우리.
우리가 이제 경제학에서 대체제 보완제 있잖아요.
네. 예, 그럼요.
그러면 이게 그 서로 시너지 효과 있는, 예를 들어 이게 그 설탕, 커피가 있으면 이게 설탕도 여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그건 서로 보완되는 거예요.
네.
커피하고 뭐 다른 이게 홍차는 다른 차는 대체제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럼요.
따라서 저는 상당히 두 분이 그 보완제라는 생각으로 치열하게 경쟁을 하되 서로 깨끗하게 승복해서 정말 정권 교체에 그 나서면요.
음. 네.
아주 좋은 게 그러면 완전히 보수부터 중도 진보까지 다 이게 스펙트럼 두 분 합치면 넓어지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이제 그 큰 그림을 그려야 된다.
그럼요.
이래 보는 거예요.
그 미스터 트롯에도 보면요, top seven 그 같이 그 굉장히 서로 라이벌 같지만 서로 보완제예요.
예.
예, 임영웅, 영탁 등등 뭐 이렇게 해서 같이 다니니까 트로트 열풍이 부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보수의 열풍, 자유대한민국 수호의 열풍이 같이 부른 겁니다. 네.
예.
결론 내려주시면요.
그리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그 저는 최재형의 행보 있잖아요.
네. 네.
상당히 그 잘하고 있다 봐요.
잘하고 있다. 아, 어.
잘하고 있다 봐요. 저는 왜냐하면 이게 아까도 말했잖아요.
예, 예.
차선을 이게 변경 안 하고는 추월할 수 없다.
예.
따라서 전략은 상당히 그 조기 입당, 광속 행보를 보인 행보는 아주 잘했다.
잘했다.
이래 보고 첫째. 그 다음에 두 번째, 국민의힘에서 상당히 후보로 될 가능성이 높다.
예, 첫째.
지금 이게 국민의힘에서 여러 이게 의원들이 계속 몰려들고 있어요.
거기 회방꾼 많은데. 아, 그렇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지지율이요.
예.
저는 상당히 다음 주에 이제 그 하면 조만간 이게 두 자릿수로 지지율도 광속 상승합니다.
달라지죠. 달라져요.
지지율도.
네, 네.
따라서 이게 그 국민의힘에 만약에 윤 총장이 안 들어오면 상당히 그 후보로 될 가능성, 앞으로 이게 그 지지율도 급상승한다.
네.
이게 두 번째 결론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만약에 윤 총장이 안 들어오면 윤 총장도 이게 장외에서 리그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예.
그러면 이게 결국 윤 총장과 이런 이제 그 결선 투표를 통해서 보수의 단일 후보를 뽑는 이렇게 경쟁할 가능성이 있고요.
음. 음. 네.
상당히 저는 끝까지 그러면 이게 두 분이 서로의 힘을 합치면 서로 보완제로서 얼마든지 이게 그 좌파 정권을 종식시킬 수 있다.
음. 음. 네. 음.
이런 이제 그 세 가지 결론으로 상당히 앞으로 행보를 주목해 봐야 된다.
네. 네.
이렇게 봅니다.
좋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셨네요. 예, 이 양궁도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발전이 올림픽보다 더 치열해요.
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보수파의 단일화가 더 저쪽은 이제 하나만 해요. 근데 이제 부정선거만 막으면 저쪽은 누가 나오든 one side game인데, 예, 이렇게 해서 흥행이 양쪽 리그로 가서 쫙 기대해 보죠.
네.
네.
예.